추운 겨울이 다가오면 고민거리가 하나 생기죠. 바로 난방비인데요. 그런데 이런 고민을 덜어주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탁월한 보온력과 간편한 시공으로 고효율 건식 온수온돌 시스템을 개발해서 난방 문화에 앞장서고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확인하시죠.
올겨울 난방비 걱정을 뚝 덜어줄 획기적인 난방 제품이 떴다. 친환경 소재를 사용한 패널 조립식 건식 공법으로 간편하게 시공할 수 있는 고효율 온돌 제품이라는데, 불필요한 열 소모 없이 난방비를 절감시킬 수 있다는 그야말로 효자템을 전격 공개한다. 획기적인 난방 시스템을 개발한 곳을 찾아 떠난 곳은 바로 여기! 이 제품을 개발한 분이 있다는데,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회사는 어, 건식으로 시멘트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건식으로 순수하게 패널을 사용해서, 패널이라면 골드폼, 음, 골드폼이라는 패널을 사용해서 난방공사를 하는 회사입니다. 거기에 사용되는 자, 자재의 일부는 직접 생산하는 회사고요. 그래서 그 제품들을 소비자들한테 직접 이렇게 전달도 하고 판매도 하고, 그다음에 직접 우리 시공 기사들이 나가서 시공도 해주고 어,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일종의 단열재 중 하나인 골드폼을 특허 개발! 시멘트를 깔고 파이프를 묻던 기존 온돌 방식을 탈피하고 건식 온돌 방식을 적용했다는데, 기존의 방식과 정확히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
전기 소모량이 온돌 판넬은 평당 오백이십 와트, 필름 난방은 칠백 와트, 우리 알루미늄 파이프는 사백 와트, 이 차이가 있다 보니까 가정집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겁니다. 전기로 난방하는 거는 가정집 전기로는 사용할 수 없는 게 현재 우리나라에는 누진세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누진세 적용이 되지 않는 일반 전기 들어오는 것, 상업용 난방, 특히 공장 기숙사나 이런 식당이나 이런 곳에서 많이 씁니다.
무엇보다 상업용 난방에 많이 사용되는 알루미늄 난방 파이프는 열 전달이 빠르고 전자파를 차단할 뿐만 아니라 최저 전력 사용으로 난방비 걱정까지 덜어준다.
저희가 알루미늄 파이프를 사용합니다. 알루미늄 파이프 안에 무작위 열선을 넣고 무작위 열선을 전기가 데핍니다. 그, 그 열선에서 나는 열로 인해서 파이프, 파이프가 데펴집니다. 알루미늄이 데펴지는데 그 열로 인해서 바닥 난방을 합니다. 그 바닥 난방을 할 때 온수가 흐르지 않아도 난방이 자연스럽게 아주 좋은 방법으로 되는 겁니다.
하지만 가정에서는 전기요금의 부담을 느껴 건식 온수 온돌 난방으로 시공을 하는데, 바닥만 뜨거워지는 게 집안 전체에 훈훈한 공기가 돌아 따뜻! 특히 마감 보호판으로 사용되는 천연 돌가루 보드는 단단한 내구성으로 열 전도율까지 뛰어나다고.
그래서 그 다음에 강도가 굉장히 강해요. 건식 온수온돌이 지금 국내에 많이 나와 있어요. 많이 나와 있는데 일단 폴 제품으로 하는 제품과 저희처럼 폼 제품으로 하는 제품이 있어요. 고운 가루를 압착해서 만들기 때문에 폼은 깔아놓고 오랫동안 써도 꺼짐 현상이 전혀 없는 거고, 깔아놓으면 꿀렁거림이 없는 제품이고, 우리만 가지고 있는, 우리 회사에서만 가지고 있는 천회토 포졸란 보드, 그거는 황토 화산재로 만든 보드거든요. 그 보드로 마감을 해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그 제품으로 방, 난방을 해놓고 나면 방에서 사는 사람들의 산소가 다릅니다. 공기가 다릅니다. 아주 깨끗하고 특히 항균, 항취, 원적외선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우수한 제품입니다.
보일러 설비 시공 없이 전자파가 없으며 원적외선과 음이온을 방출해 친환경 건강 난방이라 불리고 있다는 후문. 이러니 만족도 역시 높을 수밖에.
전기료하고 그리고 전자파가 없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우리가 지금 가장 애로사항이 있었던 게 겨울철에 혹한기에 사용 안 할 때 동파될까 봐 걱정을 했는데, 요거는 이제 동파가 그 되는 그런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에, 장기간 비워둬도 굳이 이제 그 상온 난방을 유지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이걸 선택하게 됐습니다.
이 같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각종 특허를 획득하고 인증서까지 보유 중인 이곳은 온돌 제품부터 일부 자재들까지 직접 생산하고 있다는데, 난방비를 줄일 수 있는 획기적인 제품에 이렇다 할 홍보 없이도 소비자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중이라고 한다. 게다가 시공사들이 연일 찾아와 상담과 계약 체결을 하고 있음은 물론 외국의 바이어들의 주목까지 받아 계약을 체결 중이라고.
지금 많은 나라에서 바이어들이 와서 상담을 하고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도 어, 세계로 뻗어나가기를 지금 현재 기도하고 있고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의 이제 비전이라면은 어차피 저희가 이걸 하는 사업의 목표가 남을 돕는 데 이게 비전이기 때문에 어, 저희가 조금이라도 받은 만큼 받은 것에 정말로 몇 곱절을 더해서라도 남을 돕는 데 어, 힘을 쓰려고 합니다. 이게 저희 회사의 목표고 비전입니다.
난방비 걱정을 덜어주는 획기적인 온열 제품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사랑받고 있다는 이곳. 올바른 난방 문화에 앞장서며 오늘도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는 이곳을 주목해보자.